자, 새로운 한 주입니다. 새로운 한 주요. 일, 일신하라 그랬죠? 일일신. 일일신, 일신하는 기분으로 월요일은 시작해야 되죠. 맹지반, 맹지반이라는 저기 그, 그 노나라의 대부가 있었대요. 그 맹지반이라는 사람이 불벌, 불벌, 그 벌은 자랑할 벌이죠. 벌. 벌, 자랑할 벌. 그 불벌 자랑하질 않고, 맹지반이라는 사람이 자랑하질 않고, 분이전, 이, 이 분은 달아날 분자예요. 분, 이제 전쟁에 패해가지고 이제 도망가는 거예요. 분이전, 달아날 때 이 전, 전은 저기 그 궁궐, 궁궐, 대궐, 대전, 그, 그럴 때 전인데, 그 대전, 불전, 뭐, 불사, 불, 그 절의 그 저기 그 전체 이 궁궐 범위, 전체 그 절의 범위, 그런 걸 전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저기 그 단어를, 그 이 글자를 추적을 해보니까, 요게 그 이제 그 이제 그 볼기, 볼기, 그 궁둥이죠. 궁둥이, 궁둥이라는, 궁둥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요걸 저기 그 궁둥이, 궁둥이 전, 그, 그, 궁둥이 전, 그, 아, 궁둥이니까 왜 전입니까? 둔이죠? 예, 야, 그렇습니다. 아이카, 아, 이것도 틀렸구나. 요게 살육. 궁둥이, 궁둥이 둔이라는 그, 둔이라는 글자예요. 요게 궁둥이 둔. 달아나면서 뒤에서 자기 그, 이, 저기, 그 군대를 호위를 해요. 뒤에서. 뒤에서 호위를 하는, 호위를 할 전이에요. 요때는 궁전전. 궁전이라 그러면은, 궁전이라 그러면은, 그, 뭐, 뭐, 저기 그, 저거 뭡니까? 저기 그 정사를 보는데, 그 대, 어, 그 거기뿐만 아니라 정사를 보는 저기 그 이제 거기뿐만 아니라 뭐 뒤에 전각을 다 저기 포함해서 궁전이라 그러죠. 그 요게 저기 그 편다는 뜻이 있고, 또 여기서 여기서 요게 그 말미라는 전이 있어요. 말미, 궁둥이, 궁둥이, 볼기.
볼기, 볼기가 난 저기 그 옛날에 어릴 때 얼굴을 가지고 볼기라 그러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얼굴, 얼굴은 볼기라고 안 그러고 그냥 볼이라고 그러죠. 궁둥이는 볼기라고 그래. 볼기, 궁둥이. 궁둥이 둔자예요. 요거는. 요거는 궁둥이 둔자인데 요게 살육이죠. 살육은 저기 그 이제 궁둥이에 이제 그 살이 많다는 뜻도 있겠지만 저기 그 이제 몸에, 몸에 저기 그 한 부분이라는 의미의 살육이죠. 그건 몸의 부, 부, 부분이라는 의미의 살육이니까 요건, 요건 저기 그 그냥 저기 몸의 일부라는 얘기고, 이 전이, 전이 저기 그 이제 몸의 말미, 몸의 말미. 여기서 그 전쟁에 이제 자기 자랑을 하질 않는데 이 전쟁에 패주를 해가지고 달아나 분, 달아날 분, 달아날 때 그때 저기 그 <clears throat> 의로운 사람은, 의로운 사람은 뒤에서, 뒤에서 군대를 호위를 한대요. 뒤에서. 뒤, 그 뒤에 저기 따라오나 그 패주할 때는 뒤가 제일 위험하죠. 앞이 위험한 것이 아니라 뒤가 제일 위험한데 요것을 저기 그 뒤에서 이제 군대를 호위하는 전이에요. 요것이. 그래서 달아날 때 뒤에서 호위를 하고 그 장입문, 그 이제 성문, 성문에 들어갈 때에 달아나서 이제 자기 진, 자기 진 성문에 이제 들어가는 것을 장입문 할세 책기말, 그때 이건 저기 그 채찍이거든요. 채찍, 책. 그, 그 말을 채찍질하여 말하기를 그 비감후야, 내가 용감해서 뒤에 있은 것이 아니다. 내가 용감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우리 저기 그, 그 군중을, 우리 저기 그 군진을 그 위에, 뒤에서 호위한 것이 아니고 말이 나아가질 못했다. 그러니까 일종의 겸양, 겸양이란 얘기죠. 겸양. 그 이제 저기 그 이 진정한 장수는, 진정한 장수는 퇴각할 때 앞에 저기 그 이제 그 앞에, 앞에 퇴각하는 부대에 그 앞에서 저기 그 달아나는 사람은 이제 그 말 잘 타는 사람, 그, 그 사람을 저기 앞에 달리게 하고, 그리고 이 장수는 뒤에 와서 전에 와가지고 궁둥이 둔, 궁둥이 둔 뒤에 와서 그 저기 자기 그 군대를 호위를 하고 간대요. 그것을 하는 사람이 진정한 저기 그 이 저기 지휘관이라는 얘기죠. 진정한 장수고. 그래서 장차, 장차 성문에 들어갈 때는 말에게 채찍질을 했어요. 채찍질을 해가지고 용감해 용감해서 진의 뒤에 섰던 게 아니고, 아니고 내 말이 달리질 못해서, 내 말이 나아가질 못해서 내가 뒤에 섰, 섰었다, 그 얘기거든요. 이, 이 저기 그 자기가 이, 이 저기 맹지반이라는 대부가 그 자기 그 저 공을 자랑하지 않아요. 불벌 공을 자랑하지 않아요. 자기 공을 자랑하지 않고 전쟁에 패했을 때 도망갈 도망갈 때 그 자기 진영에 자기 진영에 뒤에서 군대를 호, 호위해요. 그것이 분위전이에요. 분위전. 그리고 장차 성문에 들어갈 때는 그 말을 독촉을 해가지고 앞으로 나가면서 하는 소리가, 내가 하는 소리가 왈, 내가 용감해서 뒤에서 너희들을 포위한 것이 아니고, 아니고 내 말이 달리질 못해서 뒤에 있었던 것뿐이다. 이제 그렇게 저기 그 하니까 이 맹지반이라는 대부가 그 덕이 얼만큼 큰가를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리고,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그 자기 진영을 호위를 하고 저기 그 이제 그 군대를 지휘를 했으나, 지휘를 했으나 그거를 저기 그 자기가 저기 그 이제 공으로 내세우는 것이 아니고, 봐라, 내가 패주한데도 너희를 그 뒤에서 호위를 했다 라고 저기 그 공을 과시를 하는 것이 아니고, 뒤에서 저기 그 했던 것이 그 용감, 용감해서 뒤에 있은 것이 아니고 말이, 내 말이 전진을 못해서 뒤에 있었다라고 저기 그 그렇게 겸양까지 하니까 이 맹지반이라는 대부는 골고루 갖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저기 이제 그 장차 문에 들어서려고 할 때 그때 말에 채찍질해서 그 앞으로 나간다는 얘기는, 그 장군이면은 저기 그 이제 그 성문에 들어가서도 그 저기 군대를 지휘를 해야죠. 정렬을 시켜야죠. 그래서 필요해서 채찍질해서 그때 앞, 앞으로 나아갔다는 얘기예요. 자, 그 정도면은 이해는 충분히 하였으리라고 짐작이 됩니다. 자, 맹지반은 노나라 대부고, 이고 설명이 여기 나오네요. 맹지반은 노나라 대부고 명이 측이래요. 측, 명이 측. 그리고 호씨왈 그 반은, 반은 맹, 맹지반은, 맹지반은 즉 장주 소칭 맹자반자 시야. 그러니까 장주, 이 저기 그 장주는 장자죠, 장자. 장자가 저기 그 노자 계통의 학자인데, 노자 계통의 학자인데 유교의 저기 그 이 유학에 대해서 뼈 있는 비판을 많이 했어요. 맹, 이 저기 장주는, 장주는 맹자보다 한 저기 그 한 오, 오십, 오십 년 정도? 몇십 년 정도 저기 그 빠른 세대예요. 네. 그 맹자하고 비슷한 시대의 사람이라고 봐야겠죠. 이 장, 장자라는 책을 썼는데 그 장자의 그 책에는 그 맹자반이라고 그런데요. 맹지반, 그 공자는 맹지반이라고 그러셨는데 그 맹자반이라고 칭한 그 바로 이 그 사람이다. 벌, 아, 이것도 띄웠어야 되는데 이것도 붙여놨네. 벌은 과공야. 벌은 자기 공을 과시하는 것이다. 자기 공을 자랑하는 것이다. 자랑할 벌, 자랑할 벌. 부는 패주야. 부는 패해서 이제 도망갈 때, 패주, 달아날 때 달릴 주자죠. 달릴 주. 그, 이 달릴 주자는 하고 이게, 이게 갈지거든요. 요게, 요게 갈지고, 요게 갈지고, 요, 요것도 저기 그 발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달린다는 뜻이에요. 요렇게 저기 갈지자를 이게 저기 요렇게 저기 그 고쳐서 표시한 경우가 많아요. 요렇게 흑토자로 고쳐서 표시한 경우가 많아요. 그 다, 그 부는 패해서 달아나는 것이고, 군후를 전이라 그런다. 군대의 뒷부분을 전이라고 그런다. 아까 그 전자 그 말씀을 드렸죠. 궁둥이라는 뜻이 어원을, 어원을 전이, 전이 틀림없이 어원이 있을 것이다. 그러고 저기 그 저기 옥편을 찾아보니까, 그 옥편을 찾아보니까 그 저기 살, 요 밑에다가 살육자를 붙여가지고 궁둥이 저기 둔이라는 저기 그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 옛날에 그 친구의 형님이, 친구의 형님이 저기 그, 그 할아버지가 궁둥이에 종기가 났대요. 종기가 났는데 그것을 저기 그 이제 할배 궁둥이에 종기가 났다 이렇게 저기 그 동생이 얘기를 하니까 그 형님이 왈 그 할아버지 그, 그 저기 둔부를, 할아버지 둔부를 저기 궁둥이라 그러면 안 된다 이놈. 그러고 저기 그 형이 아우한테 일, 일가를 했대요. 그러고, 그러고 그 형님은 그때부터 천재가 돼가지고, 그때부터 천재가 돼가지고 그 부모가 이제 그 당시니까 내 친구의 형님이니까 그 당시니까 무척 어려울 때죠. 그럴 때인데도 불구하고 저기 그 서울 와서 유학을 해서 촌의 맥골에서 서울 와서 유학을 해가지고 한양대 저기 그 뭐 공대를 나왔으니까 그 벽, 벽촌에서 아주 벽촌에서 그랬으니 대단한 사건이었거든요. 근데 그 한마디에 엉덩이, 엉덩이 한마디에 이 둔자 하나에, 둔자 하나에 저기 그, 그, 그 형은, 그 형은, 그 형은 둔자 하나에 천재가, 졸지에 천재가 돼버린 거예요. 그 어떻게 할아버지 저기 엉덩이를, 할아버지 궁둥이를 궁둥이라 그러냐, 둔이라 그래라 그래. 할아버지 둔부를 저기 그, 그 엉덩이라 그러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 아들이 그냥 졸지에 천재가 돼가지고 그 길로. 이 사람은 저기 그 순간적인 그 계기가 절실할 때가 많아요. 한순간에, 한순간에 그 불현듯 저기 그 칭, 칭찬을 받으면은 아, 내가 진짜 그런 사람인가 보다. 그리고 저기 더욱 분발하죠. 그게 바로 저기 그 칭찬은 코끼리도 춤을 춘다 그 얘기겠죠. 그죠? 여러분 칭찬 많이 하세요. 자기가, 자기가 저기 그 칭찬할 능력이 안 돼서 칭찬 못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칭 왈 뭐라 그러는 거 아니? 칭찬을 하면은 오만해져서 안 돼. 그 말도 안 되죠. 그거 말도 안 됩니다. 그거는 칭찬을 해서 오만해지는 게 아니라 칭찬을 하면은 코끼리 그, 그 둔중한 코, 코끼리까지도 저기 춤을 추게 만드는 것이 칭찬인데 칭찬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 내가 잘났다고 뾰로통 하는 사람 또 칭찬 안 하죠? 그, 그 왜 칭찬 안 하냐 그러면은 저놈이 나보다 더 나으니까 칭찬 못한다. 어이구, 어이구. 남이, 남이 저기 그, 이 저기 그 잘나게 만들어줘야 나도 잘나, 잘날 수 있다. 그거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남이 잘나게 만들어줘야 나도 잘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속 좁은 사람은 그 저기 저놈이 잘난 게 내가 배가 아파서 칭찬을 못한다. 뭐, <laughs> 그만합시다. 예, 또 그 넘어가면은, 넘어가면은 그 저기 진짜 저기 그, 그 시청자 다 떨어지죠. 자, 군후를 전이라고 그래요. 군, 군후를 전이라고 그래요. 아, 그리고 한마디 더 할게요. 그렇게 각광받은 저기 그 친구의 형님은, 친구의 형님은 그 저기 일찌감치 이혼을 하고 그냥 저기 그 인간 저기 그 왜 그 이게 그 자기 그 넉살 놓으면은 그렇게 되죠. 그냥 저기 술 주정에 그래가지고 저기 그 집안 엉망이 됐는데 그 아우는, 제 친구 그 아우는 그 저기 그 이 친구는 진짜 천재라. 그 저기 같이 저기 그 경제학 책을 보면은 나는 저기 그 두세 쪽 요렇게 보는데 이 친구는 저기 한 이십 쪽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친구는 그 책을 외는 거예요. 나는 두세 쪽 본 것도 저기 어리버리하고 있는데 그 친구는 저기 그 저기 이삼십 쪽 보고 그 내용을 다 외고 있어요. 외고 있어요. 천재죠. 그, 그 진짜 자랑스럽습니다. 친- 그런 친구가 있다는 것이. 그, 그 친구는 저기 그 미국 가서 사업을 하는데 대단히 저기 그 크게 성취를 해가지고 아주 저기 그 자랑스러운 저기 그 친구가 하나 있어요. 야, 책은 편야. 이 편은 편은 채찍을 가지고 편이라 그래요. 자, 책 책지마 했죠. 그 장 입문할 때 장차 문에 들어설 때 말에 채찍질을 해가지고 채찍질을 해가지고 저기 그 또 저기 그 후, 저, 저 후미에 있다가 앞으로 나아가서 그 군대를 또 지휘를 해야 되는 거죠. 장수라는 것은. 그래서 이 책을 이 편, 편. 이제 그 채찍을 채찍을 책이라 그러고 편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전패의 환. 이것도 선이라 그러 선이라 그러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그 돌아 돌아 돌아가는 건 똑같은데 그 저기 전패의 환, 저기 전쟁의 패에서 그 돌아서 주선에서 올 적에 후위공, 후- 뒤에 있는 것을 뒤에 있는 것, 이때는 이는 것이죠. 뒤에 있는 것을 공으로 삼는다. 그러니까 뒤에서 저기 그 우리 저기 패주하는 우리 저기 군대지만 뒤에 가서 그 저기 군대를 호위를 한다는 얘기예요. 장수가 얼마나 바람직합니까? 장수 장수가 저기 그 나만 살아야지 그러고 저기 그 그 저기 산속으로 도망가고 저기 그 군대한테 끼지도 않고 그러고 저기 그 나중에 저기 그 가가지고 내 살아 있습니다 그러고 하면은 저기 그 목 잘린 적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고 고전에 자 그래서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장수는 지도자는 항상 저기 그 이 백성하고 같이 있어야 돼요. 무지랭이 백성이지만 그 백성하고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기 그 무지랭이 무지랭이 백성이 그 장수가 필요한 것이고 그 저기 지도자가 필요한 것이고 임금이 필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반이 반이 분이전 그 적에서 패주 패주에서 패주에서 뒷머리에 있으므로 그 이렇게 말을 한 것이고, 자엄기공야, 스스로 그 공을, 그 공을 이제 숨긴 것이다. 그 공을, 그 공을 저기 그 덮은 것이다. 스스로 그 공을 자기가 후에, 후미에서 호위한 공을 그 저기 그 덮어. 어, 그것이, 그것이 그리고 저기 그 지도자의 마음이 돼야 돼요. 지도자가 이만큼 했으면은 그걸 떠벌려 가지고 내 업적이 이만큼 큰데 그 내, 내 편보다 더 좋은 사람 있나 봐라 그러고 하는 건 말도 안 되죠. 그 지도자는 스스로 자기의 공을 숨겨야 돼. 이런 미덕을 가질 수 있는 저기 그 현대의 지도자 없죠. 그것은 유학을 여러분들이 소홀히 했기 때문에 그래요. 현 세태가 유학하고 멀어졌기 때문에 요만한 공을 가지고 내가 크게 공을 세웠다고 자랑을 해요. 내 편이 최고라 그러고. 그 자 사제 애공 십일 년에 있었던 일이란 얘기예요. 요것이. 자, 또 넘어갑니다. 자, 사시왈, 사시왈, 사량자 정자의 제자입니다. 사시에 인능, 인능 조무욕 상인지심, 욕상인지심. 자, 욕상인지심 요걸 띄어서 생각해, 띄어서 해석해야 되거든요. 그 윗사람이 되려는 마음이 없어. 자, 사람은, 사람은, 사람은 윗, 윗사람이 되려는, 윗사람이 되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 그래서 윗사람을, 윗사람을 앞지르는, 앞지르려는 마음이 없으면, 마음이 없으면 인욕일소. 사람은 윗사람을 앞지르려는 마음이 없으면은 사람은 날마다 그 작아져요. 사람은 날마다 줄어들어요. 앞, 줄어들게 되고, 그리고 천리가, 아, 아, 저, 소, 쏘리, 저기 그 인욕, 인욕은, 인욕은 이걸 붙여서 해석해야 돼요. 그 저기 그 한마디만 빗나가면은 한 각도만 저기 그 달리하면은 해석이 달라져 버리죠. 인욕은 날로 저기 그 소멸하고 앞사람을, 앞사람을 그 이제 그 앞서려는, 남을 앞서려는 그런 마음이 없으면, 그런 마음이 없으면은 인욕은 사람의, 사람의 하고자 하는 바는 날로 소멸하고 천리는 날로 밝아진다. 자, 저기 남에게 앞서려는 마음. 자, 맹지반은 그것이 저기 그 뒤에서 의한 마음이 남에서, 남에게 앞서려는 마음이 아니고 남을 뒤에서 저기 그 밀어주겠다는 마음이죠. 그런 마음, 그, 그런 마음이 있으면은 그 저기 그 사람이 하고자 하는 바가 날로 작아지고 그런 마음이 없으면, 그리고 천리는 날로 밝아져요.
자, 그 내가 남한테 공, 내 공을 남한테 미룰 수 있으면은 그 내 욕심은 날로 줄어들고, 내 욕심은 날로 줄어들, 줄어들고 내가 해보니까 좋거든. 그 저기 그 내 후미의 사람들이 날 믿고 얼마나 든든하겠어요. 앞에는 저기 말 잘 달리는 저기 그 그, 그, 저기, 그, 장수가 저기 몰고 있고, 뒤에는 저기 그 덕망이 높은 그런 저기 그 훌륭한 무장이 나를 보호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그 저기 그, 이, 저 군진에 속해 있는 군인들은 마음이 저기 대단히 즐겁겠죠. 그 저기 그, 그래서 그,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인욕은 날로 줄어들고, 그리고 천리는 날로 밝아져요. 그 세상의 이치는 그렇게 해야 날로 밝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런 사람이 많아야 되고, 그 요즘은 그 우리 일반 백성들은, 일반 국민들은 봉사라는 걸로 이런, 이런 마음을 시, 실행을 하죠. 봉사라는 마음으로. 이제 그런 거예요. 그 봉사라는 게 이런 거예요. 그 내 저기 그 욕심은 줄어들고 천리, 하늘의 이치, 그 저기 세상의 이치는 날로 밝아지는 사회가 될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자, 그리고 이 범, 가의, 긍기, 자기를 자랑하는 것, 그리고 그 남에게 과시하는 것, 그것은 모두 그 말할 필요가 없다. 이제 저런 그런 사람이면은, 그런 사람이면은 이제 자기를, 자기를 자랑하고 남을, 남에게 과시하는 그런 저기 그 하는 것은 모두 무적도, 도는 때 말하다는 거거든요. 무적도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그러나 부지학자, 이제, 이제 그 학문을 모르는 사람은 이제 공부를 깊이 해서 학문이, 학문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 그렇지 않은 사람은 욕, 상인지심, 윗사람에게, 아, 저기, 남들에게 앞서려는, 앞서려는 마음이 무시, 무시이망야. 그, 저기, 때, 때로, 때로 저기 그 잊, 잊혀지, 잊혀진다. 그, 그, 저기, 때로 잊혀진다. 무시, 잊혀지는 때가 없다. 그, 아무 때나 잊혀지는 때가 없다. 만약 맹집안이라면은 가위법이야. 가위위법이야. 맹집안이라면은 그 법으로 삼을 만한, 삼을 만한 것이다. 가위 뭐뭐 할 만한 것. 그 위법, 법으로 삼을, 맹집안의 행동이라면은 모든 사람들이 법으로 받아들일 만 하겠죠. 그 소리예요. 아이고, 한토막 했는데 아마 시간이 이렇게 갔네. 에헤이야. 자, 저기 그 한 시간 요걸로 끝냅시다. 저기 그 위에 올라가서 한 번 더 읽어보고요. 자, 저기 그 사실 요런 문장은 그 대단히 저기 그 바람직한 얘기죠.
자, 맹집안은, 맹집안은, 맹집안은 불벌 자랑하는 마음이 없고 도망을 하면서도, 도망을 하면서도 후미를 돌봤어요. 장차 성문에 들어설 때, 장입문 들어서려 할 때 그 말을 채찍질하여, 채끼가 채찍편이라고 그랬죠. 채찍질하여 용감해서 후미에 섰던 것이 아니고, 내가 용감해서 여러분들을 뒷머리에서 위험하게 호위한 것이 아니고, 그 내 말이, 말이 앞으로 달리질 못했다, 요렇게 말한 장면이에요. 자, 저기 그, 그, 저기 그런, 그런 희생정신까지도 가졌어야, 그, 이, 저기 그 군대라면은 그, 저기 부하들이 그, 내 저기 그 장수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을 수가 있는 거죠. 그 세상은 그런, 그런 것이 진실로 아름다운 것입니다.